안녕하세요. 이거는 맛있는 애호박입니다. 제가 이제 씨앗을 구입해 가지고 파종해서 키우는 건데요. 제가 어떤 씨앗이냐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씨앗입니다. 요거 씨앗 봉지는 농협에서 구입한 거고요. 숫자는 70입니다. 이 종자 원산지는 국산이고요. 그리고 수입원은, 이 종자 수입원은 중국입니다. 중국. 그러니까 우리나라 종자가 중국 가서 다시 수입된 거죠. 그래서 가격은 3,000원이고요. 제가 올해 여기다가 씨앗 3개, 작년에도 3개, 그 전에도 3개. 이 씨앗은 냉동실에 보관하고요. 이제 비닐봉다에 담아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씨앗 파종할 때만 꺼내서 파종합니다. 이렇게 하면요, 이것도 3개 심었는데 3개 다 나왔어요. 얼마나 심을지 모르지만 냉동실에 놔두면은 뭐 계속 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지금 이 호박을요, 제가 애호박을 몇 개 정도 땄냐면은, 애호박을 한번 따볼게요. 여기도 이렇게 하나, 이렇게 아주 작은데, 아주 굉장히 작은데 딸 겁니다. 굉장히 맛있습니다. 막 너무 연하고요. 굉장히 맛있어요. 그리고 금방 크니까요. 이거 따고요. 또 여기도 하나, 예, 요것도 하나 따고요. 또 여기도 또 하나, 요것도 하나, 이것도 따겠습니다. 됐습니다. 여기도 또 하나 있고요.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. 여기도 하나 있고, 여기도 또 같이 달렸어요. 여기도 하나 따고요. 이렇게 땄고요. 저쪽에도 조금 더 이따 오후에 따면 될 것 같아요. 저쪽에는. 아직도 뭐 딸 거 굉장히 많은데요. 일단 오후에 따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만큼 따봤습니다. 이게 지금 총 6개 땄고요. 내일도 몇 개 딸 거, 호박은 이제 이렇게 열리다가 안 열리다가 그렇습니다. 근데 올해 들어서 총 여기서 한 30개 정도 수확한 것 같아요. 그럼 씨앗 앞으로 딸 거 계산하면요, 아무리 못 따도 70개 이상은 땁니다. 실질적으로 불려서 얘기하면은 뭐 100 몇십 개 따는데요. 그냥 100개 정도 잡습니다. 100개.
그냥 앞으로 70개 정도만 딴다 그러고 지금 30개 땄으니까 100개, 지금 뭐 100 몇십 개, 200개 딸 수 있는데 그냥 100개로 잡고요. 그럼 씨 3개 심어서 이 씨앗 3개 파종해 가지고 100개씩만 잡으면요, 70잎인데 60개 발화한다고 치고요. 3,000원 투자해서 호박 2,000개 딸 수 있습니다. 2,000개. 100개씩만 잡고요. 실질적으로 더 따는데 5,000개도 따는데 3,000원에 호박 5,000개도 딸 수 있는데 그냥 작게 잡아서 2,000개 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호박은 밑에 이제 거름 같은 거 텃밭에 조금 이어 나오는 거 이것저것 그 묻어놨다가 부댕이 파고 묻어놨다가 이제 그 해에 심는 게 아니고 그 다음 해에, 그 해는 그냥 내버려 두고 그 다음 해에 그 위에다 심고 거기다가 약간 추비 같은 거 이렇게 주고 이러면요 굉장히 잘 자랍니다. 뭐 특별하게 비료 뭐 안 줘도요, 나중에 살짝만 뿌려주면은 이 장마 비 오고 막 이럴 때 살짝 뿌려주면요, 밑에다가 뿌려주면 호박은 뭐 넝쿨 뻗어나가면서 계속 얘들이 뿌리를 받기 때문에 그 뻗어나가는 데다가 조금씩 조금씩 뿌려주면요, 가끔 한 번씩 비 오고 이럴 때 한 두 번 정도 뿌려주면 돼요. 그러면은 호박은 엄청나게 땁니다. 그리고 뭐 순 자르고 뭐하고 그런 거는 안 해도 돼요. 그냥 호박 3개만 심어 놓으면은 다 먹지를 못합니다. 제가 이렇게 호박 쉽게 기르는 방법이요. 3,000원 투자해서 2,000개 수확하는 거. <laughs> 기간은 좀 오래 걸리지만 20년 동안 2,000개 수확할 수 있다는 거, 제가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봤고요. 그리고 이 호박씨는 냉동실에 두고 쓰면요, 상관없습니다. 무지하게 오래 두고 써도 발화가 굉장히 잘 됩니다. 모든 씨앗은 냉동실에 보관하고 쓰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1년 동안 3,000원 투자해서 호박 2,000개 딸 수 있습니다. 2,000개. 100개씩만 잡고요. 실질적으로 더 따는데 5,000개도 따는데 3,000원에 호박 5,000개도 딸 수 있는데 그냥 작게 잡아서 2,000개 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호박은 밑에 이제 거름 같은 거 텃밭에 조금 이어 나오는 거 이것저것 그 묻어놨다가 부댕이 파고 묻어놨다가 이제 그 해에 심는 게 아니고 그 다음 해에, 그 해는 그냥 내버려 두고 그 다음 해에 그 위에다 심고 거기다가 약간 추비 같은 거 이렇게 주고 이러면요, 굉장히 잘 자랍니다. 뭐 특별하게 비료 뭐 안 줘도요, 나중에 살짝만 뿌려주면은 이 장마 비 오고 막 이럴 때 살짝 뿌려주면요, 밑에다가 뿌려주면 호박은 뭐 넝쿨 뻗어나가면서 계속 얘들이 뿌리를 받기 때문에 그 뻗어나가는 데다가 조금씩 조금씩 뿌려주면요, 가끔 한 번씩 비 오고 이럴 때 한 두어 번 정도 뿌려주면 돼요. 그러면은 호박은 엄청나게 땁니다. 그리고 뭐 순 자르고 뭐하고 그런 거는 안 해도 돼요. 그냥 호박 3개만 심어 놓으면은 다 먹지를 못합니다. 제가 이렇게 호박 쉽게 기르는 방법이요. 3,000원 투자해서 2,000개 수확하는 거. <laughs> 기간은 좀 오래 걸리지만 20년 동안 2,000개 수확할 수 있다는 거, 제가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봤고요. 그리고 이 호박씨는 냉동실에 두고 쓰면요, 상관없습니다. 무적에 오래 두고 써도 발화가 굉장히 잘 됩니다. 모든 씨앗은 냉동실에 보관하고 쓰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